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드디어 이제 본격적인 출애굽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문제가 생겨요. 출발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으로 가득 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대하셨고 또 어떻게 다루어 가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어려움을 통해서 어떤 것을 이들에게 알고 싶어 하시는지를 오늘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자, 우리 1절부터 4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자, 여기까지는 너무 좋습니다. 출애굽하고 좋은 분위기를 이어왔어요. 그 출애굽기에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출애굽기가 반복적으로 알려주는 큰 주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또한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약속하시고 생각하신 모든 것을 주시는, 이들의 태도와는 상관없이 이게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적인 역사인데, 여러분 출애굽기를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하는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는 거 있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을 보면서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 이거 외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나중에 뭐 성막 지을 때 조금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을까요? 그런데 그거 드린 것도 자기들이 뭐 노력해서 갖고 온 겁니까? 하나님이 구하라고 해서 다 구해가지고 결국 하나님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출애굽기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친히 광야의 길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비게이션 역할을 다 해주십니다. 여기로 가라, 저기로 가라, 여기에 장막을 쳐라, 저기에 장막을 쳐라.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데, 근데 눈여겨봐야 될 말씀, 오늘 본문에서 말씀이 뭐냐면, 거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로의 머리 꼭대기에서 생각하시는 것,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들려주세요. 그 앞에 보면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 너네들이 여기에 장막을 쳐야 돼. 여기에 장막을 치면 바로가 생각하기를 너네들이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너네들을 쫓아와서 너네들을 괴롭게 만들 거야. 그러니 그때 내가 내 영광을 드러낼 거야. 다시 한번 애굽에 내가 하나님, 내가 여호와인 것을 드러냄으로 내가 영광을 취할 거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 이미 이 홍해 사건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짜놓은 전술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걸 놓쳐요. 모세도 이걸 놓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나 아니면은 뭐 예전에 한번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인가요? 거기서 이 출애굽에 대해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뭐 학자들이 많은 추정을 하는데, 여기 이 사람들이 장막을 친 데가 어떤 데냐면, 우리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요 앞에 바다가 있는데 나머지는 다 절벽이에요. 그리고 그 절벽 사이로 이렇게 왜 이렇게 길이 나서 그랜드 캐년처럼 이렇게 길이 나가지고 그 절벽 사이로 모래가 이렇게 쭉 펼쳐진 모래사장과 같은 조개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땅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양 옆으로는 산이 있어요. 사막으로 이루어진 산이 있어요. 그리고 앞에는 바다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바닷가에 지금 하나님이 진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합니까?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진을 쳐서는 안 될 곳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을 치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막다른 골목에 지금 다다르게 막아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 10절부터 12절까지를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어려운 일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전술, 하나님의 전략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현실에 대한 불평이에요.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로 끌고 와서 죽게 합니까? 우리가 당신한테 애굽에서 그렇게 누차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내버려 두라고. 우리는 그냥 애굽을 섬기는 게 낫다고, 이 어려움 겪고 싶지 않다고 당신에게 그렇게 수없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걸 어떻게 피해야 됩니까? 하면서 여러분, 어떻게 하면은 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책임 소재가 누구에게 있는가? 이걸 또 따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런데 이들이 이해가 되는 건 뒤에는 그 애굽의 전차 600대, 이 당시 애굽의 전차 부대가 굉장히 막강한 부대였거든요. 이 600대가 쫓아오죠. 그리고 앞에는 바다, 양옆은 산이 이렇게 절벽으로 이렇게 막혀져 있으니 오갈 데가 없는 그런 진퇴양난의 상황에 이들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서 정말 10가지 재앙을 보았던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반응해서는 안 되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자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10가지 재앙을 다 봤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기적을 체험하고도 위기에 처하자 또다시 불평하는 이들의 모습. 그런데 여러분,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아까 일부러 이미지를, 그 단어를 말씀드렸는데, 앞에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시퍼런 바다가 펼쳐져 있고, 양옆에는 절벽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산이 펼쳐져 있고, 그 다음에 뒤로는 아주 좁은 입구에 그것만 있고 뒤에 애굽 군대가 이렇게 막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지금 이곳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볼 곳은 어디밖에 없습니까?
바다를 보겠습니까? 빠져 죽을 텐데. 옆에 그 거대한 절벽 산을 보겠습니까? 올라갈 수도 없는데. 뒤에 오는 애굽 군대를 보겠습니까? 죽겠구나 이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 이들이 지금 바라볼 수 있는 곳은 오직 하늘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런 장소로 몰아넣어서 이들에게 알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어려움 속에서 정말 진퇴양난의 이런 이 문제 가운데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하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음이 이런 지리적 상황을 통해서도 우리한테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날마다 문제투성이에 노출되는 것이 우리의 삶인데 그때 한 가지만 잊지 않으면 돼요. 그게 무엇이냐면 주님을 바라보는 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이 한 가지만 놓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실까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을 받은 자니라. 아멘. 바울이 끊임없이 이 현실 속에서 흔들리는 이들을 향해서 던져진 메시지가 뭡니까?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스스로를 시험하고 너희 자신의 믿음을 확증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알았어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이 어려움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믿음을 가진 사람만 그 믿음으로써 인생을 해석하게 되고 십자가를 통해서 고난을 해석하게 되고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이 믿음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아시아에서 살소망까지 끊어지고 이런 고난을 받았지만 그러나 내가 받은 이 고난은 당신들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당신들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분명한 인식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바로 주님을 따르는 그 믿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TV를 보다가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 모르겠지만 정원섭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가 목사라는 이름은 빼고 어제 SBS에서 이렇게 쭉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분이 1954년도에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그 당시에 1960년대 당시에 이 저기 뭐죠? 텐트 메이커를 하겠다고 이제 사진관을 차려서 사진을 찍었는데 뭐 상도 여러 번 받고 이래가지고 꽤 이렇게 유명 인사가 된 거죠. 그래가지고 그 자기가 벌어들이는 돈으로 목회를 하면서 하다가 농촌 계몽운동도 하고 이런 걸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군부 정권이나 이런 데 조금 이렇게 눈에 찍힌 거죠. 그런데 이분이 그걸 다 이제 그만두고 다시 춘천이라는 곳에 가서 만화방을 하면서 그 농촌 계몽운동하고 이렇게 목회하는 그때에 주변에서 살인 사건이 하나 났어요. 근데 그게 어린 아이, 경찰의 자녀를 성폭행해가지고 이런 사건이었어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하나도 저기가 아니에요. 이분이 범인이라는 게 아닌데도 경찰이 그냥 짜놓고 수사해가지고 이분을 감옥에 넣습니다. 물론 이제 그 정부에 대한 도전, 그리고 당시에 이제 그런 농촌 계몽운동하는 이런 여러 가지 정권의 희생양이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꼴 보기 싫으니까 그냥 집어넣은 거겠죠. 그래서 15년을 살고 나옵니다. 그리고 지난달 3월 28일인가 30일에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때까지 국가에서 보상하라는 판결을 받고도 국가에서 돈 한 푼 못 받고 그렇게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그분이 저 같았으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마 감옥에서 그냥 생을 마감했든지, 내가 뭐 한 것도 아니고 세상에서 그 가장 그 파렴치하게 이게 인식되는 게 성폭행 아닙니까? 근데 내가 그걸 저지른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해서 목회하다가 내가 그렇게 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갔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하고 저 같으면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극단적인 선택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나중에 이 자신의 무죄가 인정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인터뷰한 기사 내용을 보다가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세상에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나도 억울했죠. 나도 감옥에 가면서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되나 고생했습니다. 그러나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결국 주님을 만나서 회개 자리에 이르기까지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런 고난에 보내놓으신 겁니다. 이런 고백을 그 나중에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확신을 가졌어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이구나. 고난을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도 믿음이구나. 5절부터 7절까지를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자, 바로와 애굽의 신하들이 하는 행동을 한번 보세요. 이미 1절부터 4절까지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는 작전이에요. 바로도 그 하나님의 계획에서, 그 하나님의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아요. 틀린 적이 없어요.
그러니 모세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냥 그 말씀을 믿고, 아, 이 사람들이 우리를 잡으러 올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다시 기적을 펼쳐주실 거야 하는 그 말씀을 믿었더라면 이들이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바로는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오늘 또 그의 군사를 가지고 이제 좀 쉴만하니까 마음이 바뀐 거예요. 쉴만하니까 먹고 살만하니까 다시 본전 생각 나는 겁니다. 왜 우리가 이 많은 노동력을 그냥 보냈을까? 여러분, 이게 사람 아니겠어요? 금세 있잖아요. 우리 은혜만 있습니까? 매 맞은 것도 금방 잊어요. 왜 벌을 받았는지는 생각하지 않고 손해보는 게 싫으니까, 편한 게 좋으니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거죠. 병 드신 분들이 그러잖아요. 환우분들이 내가 병 나으면 운동할 거예요. 내가 병 나으면 다시 삶의 패턴을 건강하게 할 거예요. 그런데 병에서 나으면 운동하냐? 거의 안 하죠. 다시 예전에 바쁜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또다시 건강이 악화되어서 그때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바로 역시 마찬가지예요. 아들을 잃었어요. 하나님을 알만한도 한데 이미 그런 상황을 다 겪어왔는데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기는커녕 또다시 자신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항하려고 하는, 자신의 것을 가지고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는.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께 대항하면 대항할수록 손해보는 거는 인간이에요. 이걸 우리가 자꾸 놓치면 우리는 그 믿음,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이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한 불평으로밖에 이어질 수 없다고 하는 거죠. 바로는 끝까지 반항합니다. 8절과 9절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아멘. 자, 제가 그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이게 바로가 그냥 선택한 겁니다. 내가 이렇게 완악하게 살겠다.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조정한 게 아니에요. 그런 어휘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라가요. 하나님의 재앙을 10번이나 보고도, 아들이 죽는 것을 눈앞에서 목격하고도, 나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그 아들, 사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이 죽는 것을 보고도 또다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완악하게 나아가는 바로의 모습. 여러분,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습니까? 거기 보면은 이 절대 반지라고 하죠. 그 권력의 반지를 딱 끼면 누가 눈이 딱 떠져요? 사우론이라고 하는 악의 근원, 악의 화신, 그 사람이 아니죠. 그 악이 그 반지를 낀 프로도에게 가가지고 계속 속삭이잖아요. 막 이러면서 막 속삭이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나중에는 알아요. 아, 이걸 끼면은 내가 악의 기운에 도취되는구나. 내가 이걸 끼면 안 되겠구나 라는 걸 알면서도 자신이 위험에 처해 있을 때나 아니면 자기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고 느낄 때 그 반지를 또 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끊임없이 악에게 노출되고 아니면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로의 모습과도 똑같은 거예요. 알면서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갔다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신, 그 하나님이 또 우리를 치면 우리는 이제 또 끝장날 텐데 이걸 왜 몰랐겠어요? 10번의 기적을 봤는데. 그리고인데도 또다시 멈추지 못하고 쫓아가는 이 바로의 모습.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죄를 끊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만약에 바로가 이때 아 그래 내 아들까지 죽었지, 우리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이런 고난과 고통을 겪었지, 그래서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께 예배하고 그분을 섬겨야지, 그분 앞에 잘못했다고 엎드리면 모든 것이 원상복귀가 될 거야 하는 그 마음이 요만큼이라도 있었더라면 여러분, 애굽이 이렇게 멸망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애굽이 아니라 이 왕조가 이렇게 멸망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끊어내는 유일한 방법 딱 한 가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빨리 인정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게 인정하는 게 어려워요. 여러분, 인정한다는 건 그분을 내 위에 놓는다는 거기 때문에 나는 내가 항상 높은 데 있기를 원하지 나 아닌 다른 것을 내 위에 두는 것을 싫어하는 것이 사람의 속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인정하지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 빨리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모든 상황을 드리블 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구나. 그걸 인정하고 그리고 빨리 그냥 거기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게 속 편합니다. 안 그러면은 이 바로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비게이션 지도하듯이, 내비게이션 키고 안내하듯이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앞으로 출애굽기 읽다 보면 그게 더 나올 거예요. 성막은 이렇게 지어야 돼. 너희들이 나한테 나올 때는 이렇게 해야 돼. 하나하나 다 알려주신다고요. 그대로 하기만 하면 돼요. 오늘은 날 믿어야 돼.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너희를 인도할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나를 믿어. 그냥 그거 믿고 가면 된다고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잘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 13절과 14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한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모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두려워하는 사람들 앞에서 가만히 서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좀 봐라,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하나님 앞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하겠어요? 우리 나중에 다윗도 그런 고백하지 않습니까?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그 앞에서 뭘 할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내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더 좌절하고 나의 무능력 앞에 실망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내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어떤 능력으로 삽니까? 여러분, 제가 제 능력 갖고 매일 설교하면 저 아마 한 1년 하면 많이 할까요? 이제 다음 달이죠. 6월 되면은 제가 딱 그 아침 예배 매일 설교한 지 딱 1년 되는 날이에요. 그 성수 숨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1년 되는 날인데 1년 동안 이제 하면 바닥 나가지고 못하겠죠. 제 능력으로 하면. 그래서 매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바울이 이야기했고 바울이 선언했듯이 하나님, 나 역시도 그렇게 선언합니다. 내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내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이면 가능합니다. 당신이 부르셨고 당신이 내게 비전을 주셨기 때문에 당신이 내게 능력도 주실 거라는 걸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내가 뜻하지 않은 여러 가지 상황을 얼마나 많이 이렇게 마주합니까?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평하겠어요? 하나님은 왜요? 아, 나 그냥 거기가 좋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언제 뭐 여기로 옮긴다고 그랬어요? 내가 이사한다고 그랬어요? 내가 뭐 교회 옮긴다고 그랬습니까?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이렇게 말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은 오늘도 여러분들 가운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의 능력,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으면 그걸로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재미난 게 뭐냐면 제가 그 모세를 이렇게 보면서 모세가 오늘 그러잖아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손을 봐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질문. 모세가 정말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외쳤을까요? 많은 설교자들이 그렇게 설교를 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석서를 봐도 그렇게 그 설교 쓰신 분들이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정말 모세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얘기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13절과 14절의 말은 이 사람들이 하도 성화되니까 야, 애굽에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적을 주셨잖아. 그러니까 좀 가만히 서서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한번 보자. 이렇게 그냥 권면하는 거예요. 만약에 모세가 정말 하나님을 믿었더라면 여러분 15절처럼 얘기하면 안 돼요. 15절 한번 보실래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첫 절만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답이 나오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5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게 답이에요. 아까 제가 앞에서 1절에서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미 다 답을 알려주셨고 전략 전술을 알려주셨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었더라면 모세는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오늘 너희를 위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좀 보자. 애굽에서 행했던 것처럼 그 구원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좀 기대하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실지 손을 들어서 지팡이를 들어서 홍해를 가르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그 하나님을 믿고 홍해 앞으로 돌진했어야 되는 게 모세가 했어야 하는 행동이었다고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이 답답한 마음을 갖잖아요. 아니, 이렇게 믿음도 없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광야로 나아가나 이런 생각하지만, 여러분 거꾸로 생각하면 이런 모습을 가진 사람, 바로 이런 모습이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너무 부족하고 좌절하다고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런 모세도 쓰는데 하나님이 우리라고 사용 못하겠습니까? 우리는 모세의 인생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모세는 굉장히 다가갈 수 없는, 접근할 수 없는 고봉 같은 사람이야. 우리 그렇게 접근하면서 가지만 사실 이런 모세의 모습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별거 없어요. 이 사람도 이렇게 헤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여전히 일이 어떻게 해야 되나 갈등하고 고민하는 것이 모세의 모습이라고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부족할 때 그냥 부족함 가운데 그냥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세요. 그리고 그분의 말씀 안에 머무세요. 오늘도 만약에 하나님이 야, 애굽의 바로가 쫓아올 거야. 그러니까 그냥 내가 능력을 보여줄 거야. 이 말씀 안에 머물렀다면 이렇게 두려워할 일이 전혀 없는 거죠. 동일하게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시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의 인생을 드리블하고 있어. 너 여기에 진을 치지 않겠어? 너 여기에 장막 치지 않겠어? 너를 위해 너를 바라보는 많은 악한 영들의 시기와 질투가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너 절벽이 있니? 바다가 있니? 걱정하지 마. 내가 내 능력을 너를 통해서 내가 여호와 하나님인 걸 드러낼 거야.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뭐가 그렇게 두렵겠어요? 뭐가 그렇게 어려우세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때가 되면 우리를 분명히 사용하실 거라고, 당신의 말씀 안에 머물기만 하라고 우리한테 요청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같이 기도할 때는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주신 말씀대로, 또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믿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 나는 가만히 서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자신을 축복하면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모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합니까? 늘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내게 서 있는 오늘 주신 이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으로 부딪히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놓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앞에 처져 있는, 내 앞에 서 있는 이 거대한 산과도 같은 이 어려운 문제들 앞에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연약하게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겠습니다. 결단하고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겠다고 결단하며 다짐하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